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아, 일단 전사 중간 점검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나이 신기 일 섭에서 어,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쟁도 하고 있고요. 이만 천팔백 정도의 투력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좀 올렸는지 좀 확인을 좀 해보면서, 저보다 뭐 투력이 높으신 분들은 이미 잘 키우고 계실 것 같고, 한 이만대를 바라보면서 키우고 계신 분들한테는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 장비를 좀 공개를 할게요. 쿠폰 받으실 분들은 밑에 고정 댓글을 통해서 후원하기를 눌러주시면 쿠폰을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배경템들을 제가 열여덟 개 정도를 날렸습니다. 물론 축방이나 축을 좀 썼지만 축의 확률이 좋지 않아서 축강을 세 개 정도밖에 못 띄웠어요. 그 다음에 한 열여덟 개 정도 만들었으니까 굉장히 지금 재료들이 비싸졌거든요. 웬만하면은 장비를 좀 안 건드리시는 게 좀 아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무기도 꽤 많이 날렸습니다. 일단 배경템들을 제가 오 강이나 육 강 정도를 끼고 있는 상태고요. 악세는 삼 강 하나 띄우고 이 강이 네 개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전부 배경템으로 가지고 있고요. 일반템으로, 일반 파템으로 꼈을 때 한 칠 강 정도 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배경템과 옵션 차이가 하나 난다는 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령 같은 경우는 좀 운이 좋게 천형 랑고를 끼고 있는데 영웅은 한 네 개 정도 가지고 있고요. 희귀 장판을 보면 한 세 장 정도 모자립니다. 영웅 합성은 한 아홉 번 정도 제가 도전한 게 보이고, 탑승물은 여섯 개 가지고 있는데 일단 일 티어 열화 흑범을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스킬은 기묘한 발걸음을 좀 가지고 있고, 전 좀 이속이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영웅으로 기묘한 발걸음 이중첩짜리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영웅 합성은 지금 열 번 정도 했고요. 필경관 어느 정도 하셨냐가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백사십이 개 정도 했어요. 근데 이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방을 어느 정도 뺐는지를 좀 보셔야 되거든요. 공은 오십오, 그다음에 물리공격력은 일 정도 뺀 상태, 방어력은 칠십사, 아, 물리방어력은 사, 마방, 금방, 원광도 삼삼칠, 피브이피 방어력 구 정도. 그래서 전사를 하시는 분들은 공보다는 좀 방위 효율이 좋거든요. 그래서 방 쪽을 좀 잘 찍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보감 하나 하려면은 굉장히 많은, 못해도 천 다이아 이상씩은 들어가거든요, 최소. 네, 이렇게 장비를 저처럼 계속 만들어서 날리시는 것보다는 아, 그 다이아를 아껴서 필경관 쪽으로 투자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풀 패키지를 다 사고 있지만 저도 골드가 굉장히 많이 딸린 상태고요. 골드가 구만 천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골드가 자꾸 딸리는 이유는 재련석을 가지고 재련을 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물론 과금러들은 재련석이 좀 많이 있었겠지만 다른 분들은 이제 거래소에서 좀 사셔야 되는데 이 재련의 돈이 은근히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하나만 보라색 가져가시면 좀 타협을 보시는 게 좀 좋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의상 같은 경우는 사 대 연맹 투구라고 해서 저희가 사 대 연맹에 들어가 있는데 이 사 대 연맹이 공격력, 방어력, 생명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위권 길드들만 쓸 수 있는 투구고요. 천이백 원짜리 의상들은 제가 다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날씨별로 이렇게 의상을 쓰고 있고요. 일단 정령에다가 스킬을 붙여야 되는데 이 정령 스킬이 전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간격이나 습격이 나오면 엄청난 도움이 되는데 아직은 못 붙인 상태입니다. 여기에 좀 숨어있는 스킬이 하나 있는데 요거를 하나 붙이게 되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래서 열심히 붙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파티 던전 같은 경우는 제가 꾸준하게 다 돌고 있는데 파티 던전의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 아이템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항상 다이아로도 제가 다 열고 있는데 좀 어렵네요. 그 다음에 요즘에 냉기 속성 장비들을 많이 만든단 말이에요. 여기보다 더 상위 티어 장비를 만들고 싶으면 냉기 속성의 장비를 만들면 되는데 이 보시다시피 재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냉기의 정수가 열두 개 들어갑니다. 저도 지금 하나 정도 모자란 게 보이죠? 그리고 나서 냉기의 냉기 속성 증폭률을 하면 사냥 효율이 하재산에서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그러면 장신구 중에 허리띠를 볼 필요가 있어요. 냉기의 가오 허리띠를 보시면 냉기 속성 증폭률이 육 퍼센트라서 무기랑 이 허리띠를 같이 맞추시면 사냥 효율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네, 요거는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과금러의 영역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스킬 같은 경우는 야, 전사 스킬 승급석 얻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일단 파템 두 개 만들어놨고 도발 빼곤 전부 육 강을 만들어놨는데 여기가 진짜 골드 빨리는 진짜 최대의 스팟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안 할 수도 없고 스킬 강화의 그 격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이 스킬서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이 팔백 원에서 팔백사십 원 정도, 팔백사십 원에서 구백 원 정도에 팔리고 있는데 제작할 때는 용병의 가르침이랑 스킬 수련서가 한 십오 원에서 이십 원 정도 해요. 열 개니까 백오십 원에서 이백 원 정도 하고 용병의 가르침은 저희 서버 기준에 뭐 십에서 십오 왔다 갔다 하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확률로는 거래 가능한 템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제작하는 게 사는 것보다 더 싸다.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이거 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몰라서 좀 샀는데 제작이 더 싸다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만 천팔백이 오긴 했는데 그 이상으로 투력을 올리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네요. 이 이상은 진짜 장판들을 좀 더 깔거나 오 셋이나 이 셋들을 조금 더 강화를 하는 거구나. 근데 장비 강화하는 거 제가 좀 비추한다고 했죠. 물론 잘 뜨면 좋겠지만 강화 확률이 생각보다 잘 안됩니다. 제일 크게 나눴을 때 투력을 결정짓는 가장 큰 거는 결국 필경관이나 장판인 것 같아요. 장비는 어느 수준 오면은 비슷해지는데 이 장판과 필경관은 꾸준히 안 하면 이 수문전 투력을 찾을 수가 없거든요. 최대한 여러분들이 다이아를 보시면은 이 공방 위주의 필경관을 먼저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지금 이만대 바라보고 계신 분들은 장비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고 싶어요. 투력을 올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결국 레벨업입니다. 세력 임무 같은 경우도 이거 막 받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경험치가 좀 달라요. 하재산 속으로 보시면은 거의 영 점 구구에서 일 퍼센트 정도죠.
물론 더 아래쪽을 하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예, 닥사의 효율이 좀 적기 때문에 요런 하루의 퀘스트들을 하실 때 좀 경험치가 높은 걸로 골라받는 것도 어, 레벨업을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직업이 열리고 나서 부직업의 이 장비들을 잘 껴주시면 전사 같은 경우는 투사랑 매칭을 하면 무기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갱할 때는 이 스위칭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이제 궁수를 좀 키우고 있는데 장비도 많이 없고요. 어, 스킬 레벨도 굉장히 낮은 상태가 보이죠. 그래서 효율적으로 봤을 때는 투사랑 가는 게 지금은 얻을 게 더 많습니다. 웬만하면 지금 현재는 같은 계열이 조금 더 이득을 본다. 하지만 나중에 가면 이것도 시간의 문제일 것 같아서 이만대가 넘으신 분들은 이제 부직업을 좀 키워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 온 것 같아요. 뭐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소통 많이 하고 있고 어, 모르는 것들도 방송에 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열심히 대답해 드릴 테니까 고정 댓글에 우리 제이 후원 코드 한 번씩 어, 등록 부탁드리고, 아마 십오 일 정도에 십오 일 이후에 전설 뽑기권 이십이 장이 나올 거예요. 그거 받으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